오늘 영상은 진짜 부당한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을 제가 초대해서 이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좀 위로하고 여러분들에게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심리 상담사 겸 자존감 수업을 해주고 사람들에게는 또 연애 코칭까지 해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. 역대최고 수장이기도 하고요. 제가 이 방송을 찍는 이유는 제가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은 분들을 상담했는데 그분들의 상담을 할 때 이 관계를 놓지 못해서 전전긍긍하는 많은 사람들을 제가 느끼고 경험하고 안타까운 마음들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사실은 연애를 할 때 이 사람이 신뢰가 바닥이 나고 이 사람이 나한테 무례하고 이 사람이 심지어 바람을 피고 이 사람이 나한테 폭력을 쓰고 이 사람이 심지어 나를 사람 대접을 안 해줘도 과거에 몇 번의 나를 사랑해줬던 좋은 느낌들, 그 감정들, 그 위로들을 떠올리면서 아, 이 사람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닐 거야. 아니, 내가 뭔가를 더 노력하면, 더 바꾸면 이 사람은 틀림없이 변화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냅니다. 그리고 아, 이 사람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지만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럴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을 위해서도 이 영상을 보냅니다. 이 연애가 정말 맞을까 라고 생각이 들 때 꼭 본인 스스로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. 아무개 아무개야, 마크최야, 너는 너가 어릴 때부터 너가 생각한 연애, 너가 생각한 결혼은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이 사람과 이런 사람과 더 쉽게 말해 이 사람의 성품, 이 사람이 나를 대하는 이 태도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었니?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. 그래도 말이 없을 수 있잖아요? 그럼 물어보세요. 내 가족 중에 이 사람과 똑같은 성품의 사람과 결혼을 한다라고 하거나 연애를 오랫동안 하겠다면 너는 허락할래? 이게 정말 냉정하게 내 자신에게 물어보는 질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맞아, 아니지, 아닌 거는데 나는 왜 못 끊는 거야? 이런, 나는 왜 못 끊는 거야? 당연히 못 끊죠. 왜? 그것은 사람의 뇌는요, 사람의 행동은 무조건 습관화되어 있습니다. 습관화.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사랑이라고 느끼는 이 감정들조차도, 생각하는 이 패턴들조차도 다 습관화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끊어내려고 하더라도 이미 그 오랫동안 습관화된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사람한테 계속 가게 되는 거예요. 마치 여러분들이 밥을 먹을 때 오른손으로 먹는 것처럼, 마치 여러분들이 샤워를 할 때 샴푸를 먼저 하는 사람은 항상 샴푸를 먼저 하는 것처럼 똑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 사랑이 고귀해서가 아니라 이미 여러분은 사랑이 아닌 거 알아요. 그러니까 힘드시죠. 왜? 끊고 싶지만 못 놓으니까. 그럼 어떻게 이제 훈련하셔야 되냐면 인정하셔야 돼요. 첫 번째. 아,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좋지 않은 사람이고 나는 습관처럼 이 사람을 따르고 있었구나. 이걸 정면으로 마주하셔야 됩니다. 이게 첫 번째예요. 두 번째, 이 사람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은 이 사람을 끊을 수 있는 행동을 배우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. 다시, 여러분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, 특별히 나에게 믿음도 못 주는 사람을 끊어내려면 이미 이거 습관화된 것들을 보라고 말했죠. 그 다음에 뭘 하셔야 되냐면 어떤 행동을, 그래 연락을 안 받아봐야지, 카톡을 씹어봐야지 이런다고 끊어지지 않아요. 네. 그럼 뭘 하셔야 되냐면 진짜 중요합니다. 따라하세요. 나를 더 사랑해야 된다 예요. 이게 답이에요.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정말 사랑하고 나를 가치 있게 말해주셔야 돼요. 아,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가치 있게 말해주라는 뜻은 뭐냐면 나는 사랑에 가치 있어. 이렇게 내가 떠올리고 넘어가면 어떤 변화도 없어요. 그러니까 꼭 말하셔야 돼요. 내 귀에 대고 나는 나를 사랑해. 나는 나를 가치 있게 여길 거야. 그리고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한테 더 이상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아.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이 사람한테 다가갈 거예요. 습관이 한 번에 안 바뀌니까. 근데 괜찮아. 가더라도 의식하고 가라고요. 가더라도. 근데 그렇게 되면 조금 조금 조금씩 균열이 날 거예요. 이 관계가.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일 거예요. 왜? 나를 더 사랑하고 나를 더 가치 있게 여기면. 이 모든 이유는 사실은 이 사람을 못 끊는 이유는 사랑해서가 아니라 첫 번째는 습관이고 두 번째 나를 쓸모없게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. 나를. 내가 내 스스로를 쓸모없게 여기기 때문에 이 진짜 바람직하지도 않은 이 사람을 만나면서 내 시간과 내 재정과 내 육체를 갈아놓고 있죠. 나를 사랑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무조건 전문가가 투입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혼자서 하기가 너무 어려운 작업이에요. 왜? 이미 여러분들이 이 관계에 중독이 되셨으니까. 그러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끊어낸다면. 근데 이때 전문가를 선택하는 방법은 뭐냐? 어떤 행동을 해요? 카톡을 보내지 말아보세요. 전화를 받지 마세요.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사짜, 가짜라고 생각해요. 정말 이 상담하는 사람이, 이 코칭하는 사람이 내 삶에 관심이 있냐 없느냐. 근본적인 내 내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해야지 교정이 되는지 말을 해주냐 해주지 않느냐를 판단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런 분이 계시다면, 이건 지인은 안 돼. 전문가가 아니잖아, 지인은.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서서히 멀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을 놓지 않는 이상 행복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용기 내셔야 되고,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부분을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가치 없지 않아요. 누구보다 가치 있고 사랑받아 마땅합니다. 우리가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맙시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